자, 다시 처음부터 설명드릴게요. 나 메모장에다가 적으면서 설명해주고 있었는데, 와, 친절한 사람이야. 두 번이나 설명해주고. 자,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방어도 속성이 백 퍼센트 더 희귀한다는 말을 듣고 이게 더 잘 나온다는, 아니 더 좋게 나온다고 해석을 하잖아요. 그게 아니에요. Alt를 눌러보면 더 희귀한 속성이 가중치가 절반이라고 나오거든요. 스샷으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옵션이 이렇게 있으면은 더 희귀함이라는 속성이에요. 그냥 태그예요. 이거는 어느 거냐? 이거예요. 더 희귀함. 이거 자체가 태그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방어 속성이 더 희귀한다는 것은 이 속성의 가중치가 절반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방어 속성이 더 잘 안 나온다는 의미예요. 아주 간단한 설명이죠. 그걸 Alt를 눌러봐야지 나오는 거예요. 저도 이것 때문에 많이 낚였습니다. 이거 보고 나서 방어 속성이 더 좋은 옵션이 나오겠지 하고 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. 우리가 생각하는 옵션과 반대로 사용됐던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치명타 속성 평점 등급이라는 것은 이게 플러스 오십이 되잖아요. Alt를 눌러보면 나오는데 이것도 설명을 드릴게요. 한 줄 한 줄. 속성 등급 평점을 높이면 낮은 등급의 속성이 붙지 않고 그 붙지 않는 만큼 나머지 속성의 확률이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치명타로 볼게요. 주문 치명타를 보면은 요렇게 돼 있잖아요. 요렇게 있는데 낮은 티어의 속성 주문 확률 이거겠죠. 십에서 십구, 이게 육 티어거든요. 이것의 확률이 떨어져요. 이 떨어진 만큼 일 티어, 이 티어, 삼 티어 이런 속성들 있죠. 요런 것들의 확률이 올라갑니다. 반전이 된다는 거죠. 네, 낮은 티어의 속성은 잘 안 붙고 높은 티어의 속성은 잘 붙게 만들어주는 게 요 평점이에요. 그럼 화염 속성 평점을 올리면 이 확률 자체는 변동이 안 돼 있습니다. 이 확률 자체는 그대로예요. 지속 화염 피해가 나왔을 경우 평점에 따라서 낮은 티어는 잘 안 나오고 일 티어짜리 옵션은 잘 나오게 하는 옵션일 뿐이에요. 이 화염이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화염 속성 확률 증가를 챙겨줘야 돼요. 근데 이 이론을 알고 있어도 운빨입니다. 네. <laughs> 아무리 이론을 알고 있어도 제작은 운빨이기 때문에 하실 분만 하세요. 자, 이게 이번 속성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잘못 알고 계셨던 분이면 이번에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. 그걸 알아도 네가 뭘 할 수 있는데, 이게 결론이에요.